제1장 무너진 일상. 회사 사무실의 시계 바늘이 오후 5시를 가리킬 무렵 그녀는 이미 하루의 마지막 기력을 잃고 있었다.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수정하라는 상사의 목소리는 더 이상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디자이너라는 이름은 여전히 달고 있었지만 열정은 오래전에 퇴색해 있었다. 오늘도 배달이나 시켜 먹어야지. 책상에 놓인 종이컵 커피는 이미 3시간 전 온기를 잃었다. 기름진 패스트푸드와 불규칙한 생활, 그리고 끝없는 야근이 그녀의 몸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었다. 결국 사표를 낸 건 충동이 아니었다. 지쳐버린 몸과 마음이 더 이상 버티지 못했을 뿐이다. 제2장 우연한 발견. 며칠 뒤 그녀는 아무런 목적도 없이 동네 골목을 걷고 있었다. 낯선 간판이 눈에 들어왔다. 샐러드의 계절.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작은 카페 안에는 새싹 채소와 알록달록한 채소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기름 냄새가 아닌 상쾌한 레몬과 바질 향이 바람을 타고 흘러나왔다. 샐러드만 파는 가게가 다 있네. 그녀는 문득 호기심이 일었다. 안으로 들어서자 은퇴를 앞둔 듯 보이는 중년 부부가 따뜻한 미소로 맞이했다. 어서 오세요. 첫 손님이시네요. 그 순간 그녀는 알 수 없는 이끌림을 느꼈다. 무너진 일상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계절의 문턱에 서 있는 기분이었다. 3장 신선한 재료의 향연. 해가 조금씩 기울어가는 부엌 한켠, 창가에 놓인 채소 바구니에서 로메인과 시금치가 반짝였다. 주인공은 손에 칼을 들고 조심스레 잎을 다듬었다. 아삭거리는 소리, 오늘도 완벽하군. 그 순간 방 안 가득 요거트 향이 퍼졌다. 딸기와 키위가 함께 섞이면서 산뜻한 향기가 부엌을 채웠다. 재료 하나하나가 자신의 색과 질감을 뽐내며 조화롭게 어울리는 순간 주인공은 작은 감동을 느꼈다. 4장 드레싱의 마법. 주인공은 작은 그릇에 요거트를 담고 올리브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렸다. 발사믹 식초를 살짝 섞자 단순한 재료들이 마법처럼 변했다. 맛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지. 드레싱을 샐러드에 살짝 뿌리자 아삭한 채소와 부드러운 요거트가 서로를 감싸며 환상의 하모니를 이루었다.
주인공은 잠시 손을 멈추고 이 맛의 완성에 미소를 지었다.
5장 첫 시식과 깨달음. 첫 입을 머금는 순간 입안 가득 채소의 신선함과 요거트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졌다. 이 맛, 그냥 샐러드가 아니야, 살아있는 맛이야. 주인공은 샐러드를 한 입씩 음미하며 재료 하나하나의 존재감을 느꼈다. 아몬드의 고소함, 딸기의 달콤함, 키위의 상큼함.
단순한 한 접시가 주는 감동이 이렇게 깊을 수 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랐다. 6장 새로운 도전. 그날 저녁 주인공은 다시 부엌에 섰다. 오늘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레시피를 실험할 생각이었다. 이번에는 과일과 채소를 섞어볼까 아니면 허브를 더할까? 칼과 그릇, 재료들이 손끝에서 춤추듯 움직였다. 주인공은 샐러드를 만들며 깨달았다. 단순한 요리지만 마음과 정성을 담으면 한 접시가 이야기가 된다는 것을. 그날 밤 부엌은 다시 한번 향과 색으로 살아났고 주인공의 마음도 그 속에서 함께 빛났다. 7장 작은 손님과의 만남. 다음 날 아침 주인공은 부엌에 서서 샐러드를 준비하고 있었다. 문득 벨소리가 울리더니 이웃집 아이가 작은 손으로 초인종을 누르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 만들고 계세요? 주인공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샐러드야. 같이 만들어 볼래? 아이의 눈이 반짝였다. 아삭거리는 채소와 달콤한 과일이 섞이는 순간 부엌 안은 웃음과 즐거움으로 가득 찼다. 주인공은 깨달았다. 음식은 혼자 즐기는 것보다 함께 나눌 때 더 큰 행복을 준다는 것을. 8장 비오는 날의 부엌. 그날 오후 부엌 창밖으로 빗줄기가 내렸다. 빗소리가 창을 두드리며 차분한 분위기를 만들었고 주인공은 요리를 천천히 이어갔다. 비오는 날 샐러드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이야. 신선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고소한 견과류가 한 접시에서 어우러지며 빗소리와 함께 잔잔한 교향곡을 만들었다. 주인공은 재료 하나하나의 소중함과 순간의 즐거움을 다시금 느끼며 마음속으로 작은 감사를 속삭였다. 9장 샐러드로 엮이는 이야기. 며칠 후 주인공의 부엌은 이웃과 친구들로 북적였다. 모두 각자의 손으로 샐러드를 만들고 서로의 레시피를 공유하며 웃음꽃을 피웠다. 샐러드 하나로 이렇게 많은 이야기가 만들어질 줄은 몰랐어요. 주인공의 마음도 따뜻하게 물들었다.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연결하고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일. 그것이 바로 주인공이 샐러드를 통해 얻은 가장 큰 선물이었다. 10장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 저녁이 되어 부엌이 조용해지고 주인공은 오늘 만든 샐러드를 바라보았다. 이제 나만의 작은 레스토랑이 필요하겠군. 웃음이 터졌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설렘이 가득했다. 샐러드 한 접시에서 시작된 이야기, 사람들과 나눈 순간, 그리고 새로운 도전 모두가 주인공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었다. 주인공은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도 계속 맛과 이야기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거야. 11장 창밖의 햇살과 새로운 아이디어. 아침 햇살이 부엌 창문을 부드럽게 스며들었다. 주인공은 오늘도 샐러드 재료를 준비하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허브와 과일을 섞어볼까? 민트잎과 라임 조각, 그리고 블루베리를 꺼내며 손끝에서 재료들이 어우러지는 상상을 했다. 단순히 맛뿐 아니라 시각과 향까지 고려한 한 접시가 마음속 작은 모험처럼 느껴졌다. 12장 작은 실수와 웃음. 주인공이 오이와 당근을 썰던 중 실수로 몇 조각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아, 역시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 하지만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이 작은 실수 덕분에 부엌에 생긴 자연스러운 웃음과 여유, 그것이 오히려 샐러드를 만드는 즐거움을 더했다. 주인공은 깨달았다. 요리에서 완벽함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담는 것이라는 사실을. 13장 친구들과의 샐러드 파티. 주인공은 친구들을 부엌으로 초대했다. 각자 좋아하는 재료를 가져와서 샐러드를 만들기로 한 것이다. 이건 내가 좋아하는 견과류야. 난 새콤한 드레싱이 필요해. 재료와 손길이 섞이면서 부엌은 작은 축제장처럼 활기를 띠었다. 샐러드 하나로 사람들이 모여 웃고 떠드는 모습에 주인공은 큰 행복을 느꼈다. 14장 비밀 레시피의 발견. 재료들을 섞던 중 주인공은 무심코 남은 라임즙과 요거트를 함께 넣었다. 이거 의외로 맛있잖아. 한 입 맛보는 순간 상큼함과 부드러움이 입안에서 조화를 이루었다. 작은 실험이 큰 발견으로 이어졌다. 주인공은 속으로 웃으며 기록했다. 오늘의 비밀 레시피 반드시 공유해야지. 15장 어린 시절의 추억. 샐러드를 만들며 주인공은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채소를 씻고 자르던 기억을 떠올렸다. 그때는 그냥 귀찮았는데 이제는 이렇게 소중하게 느껴지다니. 어린 시절의 손길과 부엌의 향이 떠오르며 주인공은 재료 하나하나에 대한 감사와 애정을 다시금 느꼈다. 샐러드는 단순한 음식이 아닌 기억과 감정을 이어주는 매개체가 되어 있었다. 16장 작은 모험, 도시 밖의 부엌. 주인공은 도시를 벗어나 작은 산속 오두막에 머물며 샐러드를 만들기로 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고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굴뚝 속에서 부엌은 또 다른 세계처럼 변했다. 이런 환경에서 만드는 샐러드는 분명 특별할 거야. 신선한 산지 재료를 손질하며 주인공은 요리의 즐거움뿐 아니라 자연과의 연결을 느꼈다.
음식과 환경, 마음이 하나로 이어지는 순간이었다. 17장 손님과의 이야기. 오두막을 찾은 손님들과 주인공은 함께 샐러드를 만들었다. 이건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 각자의 손길로 만들어진 샐러드가 한 접시로 모이자 작은 부엌 안은 다양한 색과 향으로 가득 찼다. 단순한 요리 행위가 사람들을 연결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하게 만드는 순간이었다. 18장 밤하늘 아래의 마무리. 저녁이 되고 부엌 창밖으로 별빛이 반짝였다. 주인공은 오늘 만든 샐러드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샐러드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야. 사람과 사람, 기억과 감정을 이어주는 매개체지. 오늘 하루의 경험이 마음속에 따뜻하게 남았다. 주인공은 앞으로도 샐러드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와 행복을 만들어갈 결심을 굳혔다. 19장 새로운 도전과 성장. 주인공은 부엌 한켠에 새 레시피를 정리하며 다이어리 속에 메모를 남겼다. 오늘은 드레싱을 조금 더 실험해보자. 재료의 조화가 포인트야. 작은 시도 하나하나가 주인공을 성장하게 했다. 단순한 샐러드가 주는 즐거움을 넘어 창의력과 관찰력을 길러주는 경험이 된 것이다. 주인공은 깨달았다. 요리는 끝없는 탐험과 배움의 여정이라는 것을. 20장 마지막 접시, 그리고 새로운 시작. 마지막 접시를 만들며 주인공은 부엌 창문 밖을 바라보았다. 해가 지고 부엌 안에는 은은한 전등빛이 반짝였다. 샐러드 한 접시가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줄 줄은 몰랐어. 그 순간 문득 옆에 있던 친구와 아이들이 웃으며 한 접시씩 가져갔다. 정말 맛있어요. 주인공은 미소 지으며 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도 계속 샐러드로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할 거야. 부엌 안에는 재료들의 향기와 사람들의 웃음, 그리고 작은 성취감이 어우러져 따뜻한 공기가 가득했다. 그날 밤 주인공은 마음속으로 또 다른 내일을 기대하며 잠자리에 들었다. 샐러드 한 접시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었다. 요약. 주인공은 샐러드를 만들며 재료와 맛을 탐구하고 사람들과 연결되고 성장하며 한 접시의 음식으로 행복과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낸다.